아, 근데 이제 클릭이 안 돼. 이제 마우스 클릭이 안 돼. 이 천만 개. 아니, 안 눌러져. 아!
비롱사.
오케이, 이 판은 진짜 다혜 누나 해야 되겠다. 아니, 뭐 근데 붙는 게 없네?
시공창표 죽음을 선사하지.
이게 실화냐?
노노와 윌럼프 특공대 출동!
와, 따마 어지럽네. 와, 따마 어지럽네. 여기다가 릴리아 나오면 그래도 나쁘진 않아 보이네. 물게 없네. 물게 없다. 인피복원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기까지 너무 오래 걸리겠는데?
여기서 결판을 내자. 빠르게 끝내주지.
다혜 누나 삼신기 인피복원. 하나는 그냥 뭐 static도 되고 아무거나 정손도 좋고. 오케이? 와, 이걸 진다고? 와, 비치 세트. 안돼. 그래도 이겼다. 다행이다. 아, 인자 좀 조합 좀 바꿔야 되는데? 아, 근데 복원까지 만들려면, 인피복원까지 만들려면 너무 오래 걸리긴 하는데. 오케이?
발밑 조심하시.
여기까지. 구인수 먼저 그냥 만들어볼까? 구인수도 나쁘진 않은데 피읍도 있고 구인수 먼저 만들자. 아, 근데 또 바뀌었어. 원래 패치되고 또 바뀌어. 따라가기 빡세다고? 원래 그래. 근데 진짜 쪼해피롱 방송 보면 금방 따라갈 수 있어. 인정? 와, 슈 개쎄. 실화냐? 이겨! 주맨스! 장갑을 못 먹어.
제대로 놀려주마.
제대로 날려주마. 어, 뭐야, 배터리 카르마다. 배터리에도 루덴이다. 미쳤다. 이 자식 그냥 사기 개쳤는데? 근데 왜 카르마가 3마리뿐이야? <laughs> 아니, 근데 카르마가 왜 3마리야? 증강은 개사기인데.
아, 빨리 다혜 누나 왜 안 나와? 아, 누나 나주강! 다혜 누나가 누구냐고? 요즘에 썸 타는 누나. 잘 돼가는 중. 좀 있으면 방송에 출연시켜줄게. 기다려라. 와, 근데 기병시 요요도 좋긴 한데 지겠다. 아, 나 그냥 자야 해야 되나?
그래야지.
아니? 나는 무조건 다혜 누나 할 거야.
세상을 구원.
애매하긴 해. 여기까지. 그러니까 지금 나의 계획이 뭐냐. 이거를 그냥 다 지크로 만들고 싶어. 에? 근데 너무 너무 많다. 와, 이 자식이 했네? 아, 나 이 자식 우리 누나를 아! 그리고 이 자식 할 줄 모르네. 육신기로를 쓰고 있네? 내한테 알려주지. 아니, 내한테 주지. 뭐야 이거. 이 자식 혼자 시즌 6 하고 있는데? 징크스한테 아이템을 이렇게 준다고? 실화냐? 센데? 아, 오! 오! 와, 이거 진짜 못 먹을 뻔?
언제나 약점을 찾아내.
그래야지.
아니,
무더기로 파묻어버리자.
여기까지! 아, 빨리 복원을 만들어야 돼.
뭐야 이거.
요도와 윌리엄 특공대 출동!
이제 약간 돈 좀 모아야 돼. 와 진짜 잣될 뻔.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
아 누나 어디 갔는데? 아 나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예! 개센데? 가 아니라 약한데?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좋나봐. 얘도 지금 이기고 있잖아. 다혜 누나 쓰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실화냐? 나를 택해줘 누나. 내가 그 새끼보다 못한 게 뭐야 누나. 어? 아, 내가 더 잘해줄 수 있어. <laughs> 그니까 나한테 와. 누나! 이겨! 주맨스! 원래 저 집 인터넷이 별로 안 좋아. 나도 <laughs> 저기 집에 봐서 아는데 인터넷이 별로야 저기. 그렇지! 가자! 역시 나의 누나가 드세. 봐, 누나 나한테 오라 했지.
용의 힘이다.
아! 괜히 붙였다. 아! 안 돼! 누나 나가 죽어!
가자! 그 다혜 누나를 가장 잘하는 삐롱스. 역시 연애의 고수. 근데 진짜 좋긴 하다 이거. 그러니까 신기루만 좀 잘 뜨면 그냥 개사기인데? 전기라도 그냥 다혜 누나 자체가 좋아. 그렇지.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더물보라를 일으켜. 용발까지 미쳤다. 원래는 기병대 이렇게 많이 안 써도 되거든? 이 판은 근데 기병대가 나와가지고 좀 많이 쓰는 거지. 그러니까 기병대는 한 2개? 3개? 정도만 씀? 그 다음에 트위치랑 레오나, 그리고 배치도 은근히 중요한. 이렇게 무조건 대각선에 있어야 돼. 이 배치 못하면 진다. 그렇지! 더물보라를 일으켜. 아니야, 은근히 이 길드가 있는 게 커. 그러니까 얘를 나중에 바드로 바꾸거나 뭐 그렇게 해야지. 길드 시너지 자체가 구데기 같은데 은근히 좋아. 그리고 요즘에 약간 뜨는 덱들이 보면 길드 기반인 덱들이 많아. 아, 안 돼!
족바 걸렸다. 싸발 아이템 안 보인다. 이 슈댕. 아, 나 진짜 족가네. 이씨. 아니, 문템 뭐야 돼. 뭐 뭐야 돼. 뭔데 이거. 뭐야, 삼자야 뭐야. 제발 제발 좋은 템. 아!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이제 클릭이 안 돼. 이제 마우스 클릭이 안 돼. 이 존만게. 아니, 안 눌러져. 아! <laughs> 이제 마우스 클릭이 안 된다고, 이 개쓰레기 같은 게임. 아! 아, 나 클릭이 안 된다고, 이씨. 개쓰레기 같은 버그 존만게임.